All right, I- I'm guessing that he bought her the big pipe organ and she's really not happy about it.
자, friends들이 모여서, 친구들이 모여서 집에서 티비를 보는데 Spanish, 어, 스페인어로 진행하는 티비쇼를 보고 있는 것 같아. 아무래도 뭐 멕시코랑 가깝다 보니까 멕시코 드라마인 것 같아. 그러면서 이제 못 알아들으니까 추측하면서 애들이 이제 장난을 치는 거지. 그래서 모니카, 모니카가 처음에 어, 첫 얘기를 꺼내지. Now I'm guessing, 내 추측으로는 that he bought her, 그녀가 아, 그 남자가 저 여자에게 사줬어. That he bought her the big pipe organ 하면 organ 하면 오르간이야. 우리가 얘기하는 오르간. 그리고 파이프는 어, 우리가 잘 아는 파이프, 파이프. 그래서 음, 요런 거 봤을 거야. 어, pipe organ 하면 파이프가 어, 스피커랑 연결된 그런 오르간을 얘기하는 거겠지. 그래서 남편이 여자에게 어, 파이프 오르간을, 오르간을 사줬는데 이 여자가 음, 좀 격양되게 얘기를 하니까 she is really not happy about it. 어, 만족하지 못한다. 그 오르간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Tuna or egg salad? Decide!
자, 챈들러가 다시 들어와서 tuna or egg salad, decide. 참치 혹은 계란 샐러드 선택해 라고 하면서 어, 여기 imitating the characters라고 하면은 연기자들이 연기하는 톤으로 어, 이 대사를 얘들이 집어넣는 거야. 이게 이게 지금 어, 스페인어로 되다 보니까 이 드라마가 얘들이 이해를 못 하는데 그거를 어, 대사를 얘들이 막 지어내면서 어, 이렇게 흘러가지 않을까라고 얘들이 어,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다음은 이제 로스가 또 나서지.
Tuna or egg salad? Decide! I'll have whatever Christine is having.
자, 그러니까 로스가 I'll have whatever Christine is having. 크리스틴이 먹는 걸로 할게 라고 얘기를 하지. 똑같은 걸로, 크리스틴이 먹는 걸로 똑같은 걸로 해줘 라고 하지.
Daddy, I just. I can't marry him. I'm sorry. I just don't love him. Well, it matters to me.
<laughs> 자, 뒤쪽에서는, 배경에서는 레이첼이 아버지랑 통화를 하고 있어. 아빠랑 왜 통화를 하고 있냐면 이제 레이첼이 그 결혼식장을 탈출한 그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겠지. 그러면서 레이첼이 얘기해. Daddy, 아버지, 아빠, I just, I can't marry him. 그 남자랑, 어, 베리 그 남자랑 신랑이랑 결혼할 수 없어. I'm sorry, 미안해. I just don't love him. 나는 그, 그 남자를, 신랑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라고 얘기를 하니까 점점점 기다렸다가 아빠가 아마 it doesn't matter 라고 했겠지. 야, 그런 건 상관없어. 사랑? 사랑 따윈 어, 개나 줘. 그런 건 아무 쓸모없어. 문제가 안 돼. 라고 얘기를 했겠지. 그러니까 레이첼이 어이없어 하면서 well, it matters to me. 나는 그게 문제가 돼. 중요한 문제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사랑에 대해서.
If I let go of my hair, my head will fall off.
다시 한번 장면이 바뀌면서 Phoebe가 이번에는 어, 티비 보면서 If I let go of my hair, 음, 여자가 티비에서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어, 한데 모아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위에서 잡았나 봐. 그래서 If I let go my hair, 내가 만약에 이 머리를 놓는다면 my head will fall off. 내 모가지가 댕강 날아갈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뭐냐면 머리 숱이 아마 많나 보지? 넘어가 볼까 뒤쪽으로? 어, 머리숱이 많은 게 아니라 그냥 가-, 갈구는 것 같아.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만지고 있는데 머리를 손으로 이렇게 잡고 있다가 이걸 만약에 탁 놓는다. 그러면 머리카락이 떨어지면서 동시에 내 모가지가 <laughs> 날아갈 거다라고 얘기를 하네. 피비가. 어, 농담으로 하는 거겠지.
If I let go of my hair, my head will fall off.
음?
Ooh, she should not be wearing those pants.
그러면서 챈들러가 Oh, she should not be wearing those pants. 어, 저 여자 저런 바지를 입었, 입지 말았어야지. 꼴 보기 싫나 봐, 이렇게. 바지가. 어, 아마 청바지를 입었는데 굉장히 타이트하고 좀, 어, 몸의 체형이 다 드러나는지 좀 꼴 보기 싫었는가 봐. 그래서, 에이, 저 여자 저거 저런 바지를 입지 말았어야지 라고 얘기를 하지. 안타까워서. 뭐 갈구는 거지 결국은. 음, 놀리는 거지.
I say push her down the stairs. Push her down the stairs.
자, 그러니까 조이가 I say push her down the stairs. 그 여자 밀어버려. 앞에 있는 여자 밀어버려, 밀어버려 하니까 저 Phoebe, Ross, Chandler and Joey 다 함께 push her down the stairs, push her down the stairs, push her down the stairs. 밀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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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버려 하니까 진짜로 실제로 어, 티비 화면에서 여자가 밀어버리지.
Come on, Daddy, listen to me. It's like, it's like all of my life, everyone has always told me, you're a shoe. You're a shoe, you're a shoe, you're a shoe. And then today I just stopped and I said, what if I don't want to be a shoe? What if I want to be a, a purse, you know, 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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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 a hat? No, I don't want you to buy me a hat. I'm saying that I am a hat. It's a metaphor, Daddy.
You can see where he'd have
자, 다음은 이제 레이첼 장면이 바뀌면서 레이첼이 아빠랑 계속 통하는 내용이야. Come on, daddy. 제발 좀 아빠, listen to me. 내 말 좀 들어봐요. It's like, it's like all of my life. 내 평생에 everyone has always told me you're a shoe. 내 평생에 모든 사람들이 나한테 너는 신발이야. You're a shoe. 너는 신발이야. You're a shoe. You're a shoe. 너는 신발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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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계속 얘기를 했대. 그런데 and today I just stopped and said, 내가 오늘 갑자기 멈춰서서 얘기를 했어. What if I, what if, what if I don't wanna be a shoe? What if I don't wanna be a shoe? 내가 만약에 신발이길 원하지 않는다면, 혹은 what if I wanna be a purse? 어, 신발이 아니라 지갑이로, 지, 지갑이길 원한다면, you know, 어, 이렇게 은유법으로 뭔가 얘기를 하는 거야. 내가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의 틀에, 다른 사람이 원하는 방향에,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이 원하는 대로 내 삶을 살지 않겠다는 어, 그런 감정을 은유법으로 얘기를 하는 건데, or or hat, 어, 지갑이나 아니면 어, 모자였으면 라고 하니까 아빠가 또 어떤 얘기를 했, 했겠어? 어. 그래, 레이첼 지갑 사줄까? 모자 사줄까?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빠가 못 알아들었다고 생각해서 레이첼이 No, I'm not saying I want you to buy me a hat. 어, 아빠 아니야. 내 말은 아빠가 나에게 모자를 사달라는 게 아니라 I'm saying, 내 말은 I'm a hat. It's a metaphor, daddy 하면서 metaphor. 우리가 얘기하는 metaphor, metaphor이라고 하지. 어, 은유법이야. 은유에서 얘기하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 또 로스가 또 갈구지. You can see where he'd have trouble 라고 하지. 레이첼한테 어, 아버, 아버지가 어디서 문제가 있, 있을 건지 넌 알겠, 넌 알겠지라고 하는 거지. 이게 무슨 말이냐면 he, he'd have trouble. 이게 he would have, would, would, would have trouble. You can see where he'd have trouble 이란 얘기인데 이게 뭐냐면 아빠가 레이첼이 은유법으로 얘기하는 말을 말귀를 못 알아듣고 있잖아. 그러니까 레이첼한테 야, 너 너가 은유법으로 표현한 그게 표현이 어, 제, 어, 잘못됐다. 어, 적절한 표현이 아닌 것 같다. 네가 문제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도대체 어디서 너희가 어, 어디서 문제를 겪고 있는지 너는 꼭 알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 즉 레이첼, 네가 잘못했어. 네가 얘기하는 게 네 말이 잘못됐다. 아버지가 못 알아듣고 있잖아. 너는 분명히 아버지가 뭘 못 알아듣고 있는지 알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Look, Daddy, it's my life. Well, well, maybe I'll just stay here with Monica.
Well, I guess we've established she's staying here with Monica. Well, maybe that's my decision. Well, maybe I don't need your money. Wait, wait, I said maybe!
<laughs> 또 웃긴 표현이지. 자, 레이첼이 look, daddy. 아빠 다시 봐봐. It's my life. 내 삶이고, well, maybe I'll just stay here with Monica. 아마도 난 그냥, 그럼 아빠 그랬겠지. 야, 그럼 너 어디서 머물 건데? 라고 하니까 뭐 아마도 여기서 모니카랑 같이 살면 되지 라고 했지. 그러니까 모니카가 Well, I guess we've established. 어, 확정한 것 같다. 정립한 것 같다. Who's staying here with Monica? 모니카랑 자기 본인은 모니카가 사는 사람이고 집주인인데 자기는 동의도 안 했는데 누군가가 벌써 다 확정해서 어, we've established, I guess라고 하지. 어, 내 추측하기로는 음, 이미 나와 누군가가 같이 살 것이 확정될 것처럼 얘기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레이첼이 Well, maybe that's my decision. 내 결정이고 well, maybe my I don't need your money. 아마도 아빠의 돈이 필요 없겠지라고 하니까 이제 아빠가 그래, 그럼 알겠다. 네 멋대로 해라라고 끊으려고 하니까 레이첼이 Wait, wait. I said maybe. 음, maybe 아마다, 아마도라고 했지. 확실하게 아빠 도움이 필요 없다고 한 건 아니에요라고 하면서 전화를 끊는 아빠를 붙잡으려고 하지만 이미 끊어버렸지.
Breathe, that's it. Just try to think of nice, calm things. Raindrops on roses and kittens, doorbells and sleigh bells and something with mittens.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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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ething and noodles with string. These are. I'm all better now. I helped.
자, 장면이 바뀌면서 모니카가 레이첼한테 just breathe, breathe, 숨 쉬어, 숨 쉬어. 자, that's it. Just try to think of nice, calm thing. 고요하고 좋은 것들만 생각해봐 라고 레이첼한테 얘기하지. 그러니까 옆에 있던 피비가 노래를 불러 갑자기. Raindrops on roses, rabbits and kittens. 이게 뭐냐면은 음, 그게 뭐지? Sound of Music인가? 어, 그 영화에서 나오는 노래야. 어, 이, 이 노래 되게 좋은데 한번 들어봐. Sound of Music이라는 영화를 찾아서 들어보면 되게 좋아. 들어본 사람도 있겠지. 어, 물방울이 장미 위로 떨어지고 토끼와 고양이 그리고 bluebells and sleigh bells and something with mitten. 어, 그, 그 벙어리 장갑에 있는 어, 어, 방울들 그리고 썰매에 있는 방울들 그리고 랄랄라 something and noodles with string. 어, 면과 string there are few 하면서 노래를 이어가니까 레이첼이 당황스러운지 I'm all better now. 나 다 괜찮아졌어 라고 했지. 그러니까 피비가 어, I helped. 내가 도와줬다 라고 어, 자신 있게 얘기하지.
This is probably for the best, you know? Independence, taking control of your life, the whole hat thing.
And hey, if you need anything, you can always come to Joey. Me and Chandler live right across the hall, and he's away a lot.
Joey, stop hitting on her. It's her wedding day.
What? Like there's a rule or something?
음. 여기도 웃긴 부분인데 이제 자, 모니카가 "Okay, look, this is probably for the best." 야, 레이첼, 아마도 이게 최선일 것 같아. You know, independence, 독립에 관해서. 독립이라는 것에 독립이잖아. Taking control of your life. 너의 삶을 너가 사는 거, 너가 컨트롤하는 거. 그래서 the whole hat thing, 이 hat thing이라고 하면 레이첼이 아까 아빠랑 통화하면서 나는 평생 살아오면서 다른 사람이 나를 신발이라고 했는데 오늘 갑자기 서서 어, 내가 만약에 지갑이라면, 모자라면 하는 은유법에 대해서, 그 이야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야. The hat thing 하면은 어, 레이첼이 얘기했던 그걸 얘기하면서 and hey, 어, 조이가 갑자기 어, 들어서면서 and hey, you need anything? 네가 뭔가 어떤 것든 필요하면 you can always come to Joey. 조이한테 찾아와. Me and Chandler, 나랑 챈들러가 live across the hall. 어, 복도 건너편에 살고 있거든. 그러면서 뒤에 붙이는 게 and he's away a lot 이라고 하지. 걔가 출장이 잦아. 밖에 나가 있어. 그럼 이게 뭐지? 어. 나랑 챈들러한테 오면 내가 언제든 도와줄 건데 챈들러가 밖에 자주 나가 있어. 그러면 너랑 나랑 둘밖에 없겠지? 그러면 어, 무흐흐 하겠지. 그지? 음, 그래서 꼬시려고 하는 거지. 그래서 모니카가 그걸 깨닫고 "Joey, stop hitting on her. It's her wedding day라고 하지. 조이야, 야, 그 레이첼 꼬시지 마. 오늘이 결혼일이라고 하니까 조이가 "What? Like there's a rule or something? 어, 무슨, 무슨 규칙이라도 있는 거야? 어, 꼬시는 시간이라든가 꼬시는 타이밍에 대한 규칙이라도 있는 거야?" 하면서 웃지.
I got it. Please don't do that again. It's a horrible sound.
Oh, God. Is it six thirty? Buzz him in.
Who's Paul? Paul the wine guy, Paul?
Maybe.
Wait a minute. You're not a real date tonight is with Paul the wine guy? He finally asked you out?
Yes.
Oh, this is a Dear Diary moment.
자, 그래서 다음 씬은 버즈가 울려. 어, 어, 벨, doorbell이 울리지. 그러니까 챈들러가 나가면서 "Please don't do that again." 다시는 하지 말아요. 제발 다시는 doorbell 누르지 말아요. It's a horrible sound. 어, 소리가 꽤 성가시고 horrible, 어, 역겨우니까 doorbell 누르지 말라는 거지. 삑 하는 소리가 어, 듣기 싫은가 봐. 당연히 이건 조크야, 조크. 어, 농담이지.
그러면서 폴이 어, 밖에서 벨을 눌렀던 폴이 It's a Paul 라고 하죠. 어, 폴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지. 그러니까 모니카가 Oh God, is it six thirty? 뭐야, 여섯 시 반이야? Buzz him in. 어, buzz him in 하면은 어, 어, 형, 중앙 현관문에서 벨을 누르면 어, 방에서 버튼을 눌러주면 어, buzz him in. 어, 문 door lock이 열리면서 중앙 현관문을 들어올 수 있게 되지. 그게 buzz him in이야. 음, 문 열어줘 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조이가 Who's Paul? 조이가 폴이 누구야? 라고 하지. 그러니까 로스가 Paul the wine guy Paul 이라고 하지. Wine guy Paul. 어, 어디 뭐 마트나 이런 데서 와인을 담당하는 그런 남잔가 봐. 어, 뭐 모니카도 식당인가? 어, 와인을 담당하는 어, 사람인 것 같아. 그러니까 어, 모니카가 maybe, 조이가 wait, you're not a real date tonight is with Paul the wine guy 라고 하지. 이게 뭐냐면 어, 처음에 얘들이 센트럴 퍼크에서 모니카를 놀렸지. 너 지금 데이트하는 거 맞잖아. 데이트야 라고 하니까 모니카가 데이트 아니야. 그냥 같이 일하는 동료를 만나서 밥 먹고 섹스 안 하는 거야 라고 얘기하니까 그 내용. 그래서 어, 조이가 wait, 잠깐만, you're not a real date. 네가 얘기했던 그 진짜 데이트가 아니라는, 오늘 저녁에 하는 진짜 데이트가 아니라는 그게 폴이랑 하는 거야. Wine guy. 어, 와인 파는 그 남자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로스가 he's final, he finally asked you out. 어, 폴이 드디어 모니카 너한테 데이트 신청을 한 거야. 그러니까 모니카 yes라고 하지. 그러면서 상기돼서 좋아하니까 챈들러가 또 갈구지. 뭐라고 갈구냐면 어, 농담을 하지. 그래서 뭐냐면 Ooh, this is a Dear Diary moment 이라고 하지. 이게 뭐냐면 어, 미국에는 어, 미국도 그렇고 뭐 우리나라도 그렇고 음, 여자아이들이 다이어리를 쓰는 거를 좋아한대. 근데 좋아하는데 어, 처음에 다이어리를 쓸 때 어, 어, 다이어리야 to diary, 이게 Dear Diary 하면은 Dear Diary, 그러니까 사람이 아니라 다이어리에게 내가 얘기를 하는 거야. 뭐 비밀스러운 얘기를 하겠지. 나는 어, 오늘 어떤 일이 있었고 내가 좋아하는 남자 누구 등등 이런 걸 얘기할 때 첫 소절이 처음 연필을 들어서 다이어리를 쓸 때 처음 시작하는 문구가 Dear Diary 하고 하고 뒤에 뭐 I 뭐 I went to I have a date with uh, Paul today 하면서 쭉 쓰겠지. 그래서 Dear Diary moment, 즉 어, 일기장을 써야 하는 순간인가 보다라고. 왜냐하면 어, 정말 큰 사건이니까 모니카에게는 Dear Diary moment이 될 수 있겠지.
Wait, wait, I, I can cancel. Oh, come on, please, no, go, I'll be fine. I, uh, Ross, are you okay? I mean, Do you want me to stay?
That'd be good.
Really?
No, go on. It's Paul the wine guy.
What does that mean? Does he sell it, drink it, or he just complains a lot? Hi.
자, 그러니까 모니카가 레이첼한테 "Wait, I can cancel." 레이첼이 지금 결혼식장도 탈출하고 지금 기분이 너무 안 좋으니까 레이첼한테 어, 데이트 취소할까? 라고 물어봤지. 같이 데이트 취소하고 너랑 같이 있어줄까? I can cancel. 하니까 레이첼이 "Please no, go. That, that'll be 음, that'll be fine. 괜찮을 거야. 나 괜찮을 거야. 라고 하지. 그래서 어, 레이첼은 됐고 이제 그럼 뭐 로스, 로스에게 로스도 지금 기분이 안 좋잖아. 부인이 와이프 레즈비언이라는 걸 어, 알게 됐으니까. 그래서 Are you okay? I mean, do you want me to stay? 내가 같이 어, 집에 머물러 줄까? 데이트 안 가고? 라고 하니까 로스가 어, 풀 죽은 목소리로 That'll be good 이라고 하지. 어, 같이 있어주면 좋지 라고 얘기하지. 그러니까 모니카가 Really? 라고 하지. 다시 한번 아, 모니카는 같이 로스를 어, 집에 남아서 로- 로스 오빠를 위로해주고 싶은 마음보다는 데이트하고 싶은 마음이 정말 컸기 때문에 어 정말 나 지, 집에 머물러서 오빠랑 같이 위로해줄까? 라고 다시 한번 물어보지. 그러니까 로스가 No, go on. It's Paul the wine guy. 야, 아니야. 농담이야. 어 와인 와인을 파는 남자 폴이잖아. 데이트 나가 라고 얘기를 하지 다시. 그러니까 이 피비가 What does that mean? 무슨 말이야? Does he sell it, drink it, or just complain a lot? 라고 하지. 이게 뭔 말이냐면 wine guy, wine guy라고 하니까 이 와인이 어 피비 생각에는 뭐야, 그 남자가 와인을 판다는 얘기야? 아니면 와인을 많이 마신다는 얘기야? 아니면 just complain a lot. 이 complain a lot 하면 와인이라는 이 스펠링이 맞나? 더블유 에이치 아이 엔일 거야 아마. 어, 징징거리거나 아니면 불평불만이 많은 사람들을 whiny guy라고 wine guy라고 한단 말이야. 그래서 아니면 불평불만을 많이 하는 사람이야 라고 음, 얘기하는 거지. 발음이 똑같으니까 이 와인 마시는 와인이랑 어, 불평불만이 많이 하다야 발음이 똑같아.
Paul, this is everybody. Everybody, this is Paul.
Paul the wine guy. I'm sorry, I didn't catch your name. Paul, was it?
Okay, I'm, I'm just, I'll be right back. I'm just gotta go, uh, go, uh, change. Okay, sit down. Two seconds.
자, 그래서 이제 폴이 들어왔어. Hi, come in, Paul. This is um, everybody. 여기 모든 친구들이고 everybody, this is Paul. 여러분, 친구들, 얘가 폴이야. Hey, Paul. Hi, Paul, the wine guy. 하면서 I'm sorry, I didn't catch your name. Paul was it? 챈들러가 다시 한번 어, 비꼬면서 얘기하지. 이름을 잘 들었으면서 다시 한번 물어보는 거야. 어, I'm sorry, I didn't catch your name. 이름이 뭐였다고? Paul was it? Paul 맞아? 음.
그러니까 모니카가 좀 어, 오케이, 어, 어, 말을 더듬지. 왜냐하면 기쁘니까. 어, I'll just, uh, I'll be right back. 어, 금방 돌아올게. I just gotta go, 어, go. 저기 가서 가서 말을 더듬고 있으니까 로스가 옆에 어, 어, wondering, 어, 가서 배회하겠다는 얘기야 하고 농담을 던지지. 그러니까 모니카가 No, I just go change. 옷 갈아입어야지. 오케이, sit down. 어, 앉아있어. 라고 얘기를 하지. 그러면서 two second. 금방 오겠다. 이 초면 돼. 금방 올게. 라고 얘기하는 거지.
Oh, I just pulled out four eyelashes. That can't be good.
Hey, Paul. Here's a little tip. She really likes it when you rub her neck in the same spot over and over and over again till it starts to get a little red.
자, 여기서 피비의 또 psychic, 어, 좀 이렇게 뭐 시-, 미신 같은 이런 거 얘기가 또 나오는데, 음, 피비가 우, I just pulled out four eyelashes. 어, 네 개의 속눈썹이 뽑-, 속눈썹을 뽑았대. That can't be good. 어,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이런 거지. 이게 뭐냐면 어, 속눈썹을 잡아뜯는데 네 개가 뽑혔어. 그러니까 뭔가 모니카와 폴의 데이트 관계에, 어, 관계에 안 좋은 일이 있을 거라는 암시를 하는 거지. 근데 실제로 안 좋아졌어. 그래서, 음, 피비가 굉장히 좀 독특한 애라는 거지. Hey Paul, yeah. 어, 조이가 이제 폴에게 다가가서 얘기를 하는 거지. Here's a little tip. 음, 작은 팁 하나 줄게. She really likes it. 어, 모니카가 정말 좋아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아하냐면 when you rub her neck, 어, 목 쪽을 어, 문지르면서 in the same spot, 같은 곳을 목 쪽을 계속 문지르는데 over and over again till it starts to get a little, little red. 어, 약간 불그스름하게 될 때까지 목 부위를 한 곳을 계속해서 문질러주면 모니카가 계속 엄청 좋아할 거라고 팁을 주지. 그러니까 모니카 듣고 있던 모니카가 방에서 Shut up, Joey, 닥쳐 조이라고 얘기를 하지.
So Rachel, what are you uh, what are you up to tonight?
Well, I was kind of supposed to be headed for Aruba on my honeymoon, so nothing. <laughs>
Right, you're not even getting your honeymoon. God. No, no, although Aruba <laughs> this time of year, yeah, talk about your big lizards. Anyway, if you if you don't feel like being alone tonight, uh, Joey and Chandler are coming over to help me put together my, my new furniture.
Yes, we are very excited about it.
자, 그래서 이제 로스가 레이첼한테서 "Rachel, what are you um what are you up to tonight?" 어, 오늘 저녁에 뭐 해? 라고 하니까 레이첼이 "Well, I was kind of supposed to" 어, 가려고 했다. To be headed for Aruba on my honeymoon, so nothing. 어, 원래는 어, 내 신혼여행으로 아루바, 아루바에 가려고 했었는데 어, 지금은 뭐 결혼도 다 취소됐고 다 파토 났으니까 어, so nothing. 아무것도 할 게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아루바라고 하면 미국인들이 많이 찾는 휴양림 같아. 그래서 아루바라고 친 다음에 map을 이렇게 보면 아루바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위치가 어디냐면 어 봐봐. 어 여기 카리브해, 그지? 카리브해. 여기가 위쪽이 미국이지. 미국. 어 여기가 미국이고 멕시코, 여기는 남미 쪽 있으면 여기 여기가 어 카리브해 쪽에 있는 섬인 것 같아. 미국인들이 자주 찾는 어, 휴양지 같아. 자, 그러니까 로스가 실수했다 싶어서 어, 그 신혼여행 아, 그 결혼과 관련된 얘기를 해서 실수했다 싶어서 "Right, you're not even getting your honeymoon." 어, 너 신혼여행도 못 가는구나. 그러면서 God, no, no, 아니야. Although Aruba this time of year, 음, 어, 올해 이 정도 시, 타이밍 정도 됐으면 아루바에서 talk about your big lizard, 어, 큰 도마뱀 얘기나 하지 않을, 않겠어? 라고 하면서 anyway, 어, 이게 뭔가 좀 산으로 가는 거지. 그러니까 로스가 그 레이첼한테 어, 결혼 얘기를 했다가 음, 어, 신혼여행도 못 가고 뭐 아무것도 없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로스도 좀 당황스러웠나 봐. 대화의 주제가 좀 그래서. 그래서 뭐 거기 가봤자 뭐 큰 도마뱀 얘기밖에 더 하겠어? 이러면서 애써 레이첼의 속타는 마음을 달래주러 가지. Anyway, 어쨌든 if you don't feel like being alone tonight, 오늘 저녁에 혼자 있고 싶은 마음이 없으면 Joey and Chandler are coming over to my coming over to help me put together my new furniture. 어, 조이랑 챈들러랑 우리 집에 와서 put together, 어, 조립해준대. My new furniture. 새로 내가 새로 산 어, 가구를 조립해줄 예정이니까 어, 혼자 있고 싶지 않으면 같이 와서 놀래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음, 챈들러가 어, yes, and we're very excited about it. 어, 난 그리고 어, 로스 집에 가서 가구 조립해 주는 거에 대해서 매우 흥분돼 있어라고. 음, 실제로 흥분돼 있지는 않겠지. 어, 매우 좋은 계획이 아니라고 생각했지. 그래서 약간 그 반어법이지, 반어법. Excited about it 라고 챈들러가 얘기를 하지.
Well, actually, thanks, but I think I'm just gonna hang out here tonight. It's been a long day.
Oh, sure, okay, sure.
Hey, Phoebes, you want to help?
Oh, I wish I could, but I don't want to.
어, 자, 그래서 레이첼은 well, actually thanks. 어, 고마워. But I think I just I'm just gonna uh, hang out here tonight. 어, 그냥 나는 여기서 어, 모니카 집에서 hang out. 어, 놀래. 그냥 여기서 놀래. It's been it's been kind of long day. 어, 오늘 참 일진이 안 좋았거든. 어, 긴 하루였어. 어, 힘든 하루였어. 라고 얘기하지. 그러니까 로스가 okay, sure. 어, 알겠어. 라고 하면서 조이가 피비에게 Hey, Phoebes. 피비야, you wanna help? 너도 와서 도와줄래? 라고 하니까 피비가 이렇게 했죠. Oh, I wish I could. 어, 어, 나도 그러고 싶은데, but I don't want to. 그러기 싫래? 라고 하지. 어, 이거는 비꼬는 거고 웃기는 거야. 왜냐하면 뒤쪽에 oh, I wish I could 한 다음에 but 뒤에 이유가 와야지. 어, 나 도와주고 싶은데 다른 약속이 있어서, 혹은 도와주고 싶은데 뭐 내가 다쳐서, 어, 나 도와주고 싶은데 나 그걸 잘 못해서 등등의 도와주고 싶은데 못하는 이유가 와야 되는데 이 뒤쪽에 어, oh, I wish I could 도와주고 싶은데 but I don't want to. 어, 도와주기 싫래? 라고 <laughs> 꼬아서 얘기하는 거지. 어. 트위스트라고 하는데 이게 결말을 꽂는 거야. 뒤를 꼬아버리는 거지. 꽈배기처럼 꽂는 거지. 어. 내가 기대했던 답이 뒤쪽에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다른 문장이 나오면 어, 트위스트라고 하는 거야. 어, 그래서 웃긴, 웃긴 거지. 웃기게 얘기하는 거지. 음, 그래서 안 도와줄게 라고 하는 거지. 자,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